흐를 유자를 썼습니다. 흐를 유자의 물수. <clears throat> 물수를 쓸 때 너무 이 흙들이 이렇게 많이 휘게 쓰는 것은 음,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전서 특히 소전 흙이 당차게 이렇게 쭉쭉 뻗어서 이런 맛을 가지고 써도 오히려 힘차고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밑은 뭐 정렬을 해도 되겠고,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런 모습으로, 또 상단은 약간 올라간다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. 이 글자도 <clears throat> 사각, 직사각 안에 이렇게 넣을 수 있도록 상단과 하단을 평으로 맞춰도 뭐 틀린 것은 아니겠습니다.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맞춰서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해도 에, 무방하다. 너무 단조로우니까 이렇게 밑, 밑 맞추기는 달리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